대한민국 대통령실이 투자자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체계가 확립될 때까지 주식시장에서의 공매도 재개를 유보하겠다는 의사를 22일 명확히 했습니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앞서 기자들에게 오는 6월 중 공매도의 부분적인 재개 계획을 밝혔으나, 대통령실의 최근 발언은 이와 상반되는 입장을 나타내며 금융권 내 이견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양측 간의 이견은 금융시장 내부에서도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일부 정계 인사들 사이에서는 이복현 원장에 대한 사임 압력으로 해석되고 있으며, 귀국 후 사의를 표명할 수 있는 상황으로 진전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불법 공매도 근절과 투자자 보호를 위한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 마련이 우선임을 강조하며 정부의 일관된 입장을 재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이복현 금감원장의 최근 발언은 개인적인 소망에서 비롯된 것으로, 이에 관계자들과의 소통 과정에서 나온 의견으로 보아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금융감독원장 역시 미국 뉴욕에서 열린 행사 직후 6월 중 일부 공매도 재개를 목표로 하고 있음을 밝혔으나, 기술적, 제도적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시장과 소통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공매도는 주식 가격 하락을 예상해 해당 주식을 빌린 후 판매하여 차익을 얻는 투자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주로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에 의해 사용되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로 인한 주가 하락과 시장 왜곡을 지적해왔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배경 아래 올해 상반기 말까지 증시에 상장된 모든 종목에 대한 공매도 전면 금지 조치와 함께 관련 제도 개선안을 도입하기로 결정함으로써 시장 내 공정성 확보 및 투자자 보호에 앞장서겠다는 입장입니다.